할렐루야. 동남지방의 모든 교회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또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4언 고뇌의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27장 46절과 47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네 번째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만 가만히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 안에 좀 놀랍고 또 의아하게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내 아버지라고. 심지어는 십자가에서 가상칠언을 하실 때도 첫 번째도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셨고, 마지막에도 아버지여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다 아버지라고 호칭하셨었는데, 이 네 번째 말씀을 하실 때는 아버지라고 하시지 아니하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부르셨을까요? 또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이 말씀도 굉장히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할 말씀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분이고 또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냐니요. 어찌하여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왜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그것도 큰 소리로 외치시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또 고통당할 때, 또 하나님이 나를 돕는 것 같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을 때 믿음 없는 우리들이나 하는 소리지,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에게 왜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까? 참 의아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본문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해서요, 아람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시에 사용하셨던 주로 언어는 아람어였고 제자들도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즉 그들에게 모국어와 같은 그런 언어인데요. 그러나 마태도 그렇고 마가도 그렇고 복음서의 제자들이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는 많은 사람들을 의식해서 당시의 공용어인 헬라어로 기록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다른 말씀들도 보면 다 헬라어로 기록을 했는데 유독 이 말씀만큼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아람어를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뜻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마음의 좀 의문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정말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깊이 깨닫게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으시고 하나님이라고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아들로 사셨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십자가의 고통의 절정에 이르는 바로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아들로 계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계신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이 순간에 하나님을 너무나 찾고 싶고 하나님이 너무 필요해서 하나님을 부르긴 하지만 과거처럼 아버지 이렇게 부르실 수가 없고 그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시고 계시는 예수님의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질문하신 것은 예수님이 너무 힘이 들어서 지금 이 순간에 믿음이 떨어지셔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호소하듯이 왜 나 버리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실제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때에 정오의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구름이 깜깜하게 덮이고 온 땅이 어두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더 이상 보지 않으시는 듯이 외면해 버린 듯이 깜깜한 어둠이 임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버리셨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죄의 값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의 값은 무엇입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로마서 6장 23절에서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사망은 분리되는 것입니다. 단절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것을 영적 사망이라고 그러고 우리의 영과 육이 단절되는 것을 육적 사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죽는다는 것은 단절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많은 저주와 고통이 찾아오지만 그 모든 저주와 고통의 핵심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많은 죄와 악의 그 기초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단절시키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죄의 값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님이시지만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끊어져 본 적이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의 육체의 고통이나 그런 어떤 수치보다도 가장 힘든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것은 죽음의 공포가 무섭고 육체의 고통이 무서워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신앙의 선인들도 죽음 앞에서 당당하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이 그런 육체의 고통이나 죽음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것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그것을 견딜 수가 없어서 아마 그렇게 간절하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셨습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래야 되는지 아시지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겠습니까? 왜 나를 버리십니까? 꼭 나를 버리셔야만 되겠습니까? 하면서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고통을, 그런 고뇌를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의 저자는 이 말씀만큼은 아람어로 기록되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우리가 정말 우리 인생의 정말 깊은 고뇌와 아픔을 표현할 때 우리는 한국말을 쓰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물론 우리 인생에 대해서 영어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 삶의 깊은 고뇌와 아픔을 표현할 때는 한국말로 얘기해야 돼요. 그래야 그 아픔이 정말 잘 표현되어지고 그 말을 듣는 사람들도 그걸 이해할 수 있죠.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면 잘 그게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도 또 이 예수님의 절규를 보면서 저거를 헬라어로 기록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 절규의 그 느낌, 예수님이 그 외쳤던 그 마음을 그대로 전달하고 싶어서 이것만큼은 아람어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외치셨던 한 예수님의 그 외침을 그대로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저는 해보게 되었습니다. 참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통과 아픔 속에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힘쳐 외치면서 절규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완전히 외면하고 계신 순간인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우린 너무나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도대체 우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가? 도대체 우리가 뭐길래 예수님을 저렇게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이처럼 하시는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우리 온 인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징계를 대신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긍휼하심을 구하는 이런 은혜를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해서까지라도 우리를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버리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하는 이 외침은 예수님 한 분으로 족한 거예요. 그 예수님의 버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 자녀의 희생을 통해서 어떤 사람을 구했다면 그 제가 사랑하는 그 자녀의 희생된 피를 생각해서라도 그 사람 절대 포기 못합니다. 그 사람이 좀 실망스럽게 행동하고 좀 잘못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희생된 내 아이의 피를 생각하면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를 잘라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어떻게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그 예수님도 약속하고 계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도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왜 나를 버리십니까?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니까. 그래서 어떤 환경이 와도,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고난이 와도, 심지어 우리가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놀라운 능력과 섭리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버리실 정도로 그렇게 어마어마한 죄값을 치르셔야만이 우리를 구원할 정도로 우리의 죄의 무게가 그렇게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렇게 엄중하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잘라버릴 만큼 엄중하게 심판하시는 것이 우리의 죄의 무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오지 않는 자들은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이렇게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는 영원한 멸망이 바로 그 무서운 죄의 결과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죄가 무서운지 예수님의 고뇌를 통해서 우리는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신뢰함으로 주의 보좌 앞에 나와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귀한 고난 주간의 시간들 속에서 정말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 바라고, 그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고 생명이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안타깝게 외치셨던 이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냐까 하는 이 말씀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과 또 죄의 무거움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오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의 사랑이 이만큼 크기에 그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가 신뢰하면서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그 뜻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이 자리에 참여한 분들 가운데 아직도 그 마음이 주님을 향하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 삶의 주님이요 구세주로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예수 이름으로 영생을 얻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무거움들을 우리가 분명히 보게 도와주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예수님 믿고 생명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온 교회마다 온 성도들마다 풍성하게 함께해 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